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최근에 무료 키트가 바뀌었죠. 엄청난 키트가 무료로 풀렸는데요. 바로 제피르가 무료로 풀렸습니다. 시즌 5 때 나온 50렙 키트거든요. 이거는 굉장히 좋은 키트이자 진짜로 역겨운 키트가 무료로 풀렸습니다. 제피르 능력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위에 보시면 스택이 있습니다. 처음에 한 명을 잡아볼게요. 잡으시면 스택이 1이 찼죠. 50초가 지나면 사라진다는 말입니다. 적군을 때리면 보신 것처럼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는데요. 적군을 또 잡으면 이 추가 데미지가 더 세질 겁니다. 오, 1이 올랐죠? 총 5가지의 스택을 채울 수 있는데요. 마지막까지 가면 굉장히 데미지가 말이 안 될 정도로 세고 무한 스폰 킬이 됩니다. 최대로 올려볼게요. 뭐야, 데미지 뭐냐? 한번 스쿼드에서 재밌게 놀아보러 가봅시다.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. 단검하고 쓰면 굉장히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. 적군을 잡으면 추가 데미지하고 스피드가 빨라지거든요. 진짜로 기대되고 있어요. 제피르의 역겨움을 너네들 딱 걸린 거야. Nice 1stack. 스피드가 증가를 하면서 추가 데미지가 들어갈 겁니다. 어딜 가는 거야? 도망치지 말라고. 맞서 싸워. 싸우자! 나이스. 데미지 뭐냐? 왜 이렇게 세지? 한번 바로 들어가 봅시다. 저는 절대 질 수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괜찮을 거예요. 한 놈만 잡자. 저 친구가 피었거든요. 나이스 잡아주고. 나이스 잡아주고. 이거지. 아이템 사줄게요. 뭐야, 위험해! 한 턴 빼줄게요. 미드 먹자. 천천히 하면 안 집니다. <laughs> 뭐하니? 야, 이 친구 뭐하는 거야? 아, 왜 너네들끼리 죽어? 안돼, 스택 끝났다. 나이스. 안녕, 집 깨지마. 오야, 방금 뭐냐? 제피르가 아, 2단 점프 되지? 아, 맞아. 제피르는 2단 점프가 됩니다. 나이스. 플라잉 백팩이 떴죠? 한번 다 잡아볼게요. 플라잉 백팩이 뜨면 무조건 이기거든요? 이거는 지면 안돼. 빨리 죽어라. 나의 스택이 되다오. 스택 달라고! 스택 달라고! 죽어라 좀. 죽어. 오케이, 이거지. 고마워 에메랄드. 맛있다. 저 친구도 잡아볼게요. 안녕. Whisper 달고 있구나. 우리 Whisper가 최고거든. 그냥 들어가 줄게요.
위스퍼 잡자. 냠냠. 스택 맛있어, 고마워라. 스택이 50초기 때문에 얼렁얼렁 다 해줘야 돼요. 나중 가면 스폰 킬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셀 겁니다. 죽어! 나이스! 이거지. 테슬라 몰래 깔아줄게요. 들어오면 죽는 거야 너네. 안녕. 여기를 와주네. 고맙다. 나이스! 이거고. 우리 친구 미안해. 한 턴 내가 뺄게. 내가 잘못했어. 미안해. 오래간만에 애매단검 맞춰줍시다. 원래는 체력을 올렸거든요. 애매단검 써보자. 애매단검 flex 해주고, 인챈트도 아 이게 나오냐? 그래도 써봅시다. 이거는 적군을 때리면 회복이 되거든요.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. 한번 들어가 줍시다. 노갑부터 잡아줄게요. 잘가. 오, 탈리아네. 칼리아 짭 아닌가요? 탈리아는? 테슬라 설치해주고 다 잡아줄게요. 벌써 게임이 끝났죠? 여기는 내 세상이야. 왜 이렇게 애들이 없냐? 야, 한방에 녹는데? 진짜 빠르게 녹아. 제피르가 이렇게 사기인데 무료로 풀린 게 솔직히 말하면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? 너무해, 너무해. 벌써 게임이 끝났잖아. 안녕. 오야, 이 친구 뭐냐? 그거 떴는데? 볼케이노? 내가 빨리 끝내줘야겠다. 너 이거 뜬 거 못 즐기게 끝내줄게요. 볼케이노가 확률이 0.5%거든요? <laughs> 내가 빨리 끝내줘서 못쓰게 만들어버리자. 너 이거 반납. 뽑은 지 얼마 안 된 거 같은데 어쩔 수 없지. 나를 만난 이상 죽어야겠죠. 냠냠. 다 잡을게요. 3대1 이겨버렸고. 죽어! 죽어! 나이스. 뭐야, 녹았는데 바로? 지금 타이탄까지 있어갖고 <laughs> 진짜 세거든요? 이게 바로 배드워즈 하는 맛이지. 얼마나 재밌어. 냠. 다 잡자. 오, 잠만. 바이바이. 저거넛이거든요? 저거넛 이제 약합니다. 안녕. 바로 죽었죠? 버그 때문에 게임이 안 끝나기 때문에 배드워즈 쳐줄게요. 여러분들은 저번 판 어떻게 보셨나요? 굉장히 재밌게 게임을 플레이를 했습니다. 제피르가 <laughs> 너무 좋아요. 후반대 가면. 안녕. 나 때리지 마. 채팅해보면 저를 알아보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번 판은 인기쟁이가 될 수 있을 겁니다. 풍선 쓰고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는 뭐야? 나를 얼마나 잡고 싶어 한 거야?
나이스. 아, 유지 너무 싫어. 내가 너네 침대 막아줄게. 침대 좀 막고 다녀라. 침대 뚫린다. 내가 나중에 스폰 킬을 해줘야 됩니다. 적군에 에어리가 있거든요. 안전하게 해줍시다. 안 져요 어차피. PMI가 있는데 왜 지냐? 내가 더 세거든 친구야. 나이스. 달달하구먼. 맛있어요. 너네 싸우면 안 돼. 왜 이렇게 싸우는 거야? 와, 데미지 실화야? 나이스. 데미지 레전드인데? 이거는 빼주자. 너네 쫓아오지 마라. 나한테 죽는다. 쫓아오지 말라고! Go! Wow! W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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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이제는 아이템을 다 맞췄거든요. 스폰 킬 해줍시다. 오, MAU지검 쓸데없어요. 왜 나한테 공격을 하는 거야? 너가 나 아까 잡았지? 바이바이. 난 다 복수한다고. 와, 야, 데미지 뭐야? 야, 방금 뭐야? 데미지가 엄청 많이 들어갔어. 나 써주고. 야, 뭐야 데미지? 미안해. static하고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니까 이런 소리가 들렸던 겁니다. 냠. 저거넛 있네? 저거넛이 2명이야. 내가 잡아줄게. 나이스. 잘가. 내가 너는 잡고 싶거든. 한 턴 빼줄게요. 재밌게 놀았습니다. 너 쫓아오면 죽을 텐데. 양털 있긴 하니? 오야, 소리 뭐야. 안녕하세요. 다 잡아주러 왔습니다. 테슬라 깔아줄게요. 테슬라다. 오, 미안해 미안해. 에어리가 확실히 데미지가 세.
오케이. 야, 조심해라. 저거 너 다 파괴하고 있어. 못 가당하는 거 아니겠지? 아, 제발. 제발요. 아니! 저거 너 저거 뭐야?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은 한번 무료로 풀린 제피르를 써봤는데요. 맨 마지막에는 저거넛이 저희 아군도 공격을 한다고 합니다. 이거는 패치가 됐나봐요. 나 처음 알았어. 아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다 이겼는데. 여러분들도 친구들하고 한 번씩 제피르 써보세요. 재미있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바이바이.